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김수경이라고 하고요.
<laughs>
여기 나이로 만 26살, 한국 나이로 28살. 저는 인천대학교 불어불문학과를 졸업해가지고 마케팅 쪽으로 2년 동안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이제 다시 어학을 하려고 몽펠리에로 온 케이스고요. 불어를 공부하는 이유는 일하고 쉬고 싶었는데 제일 좋은 명목이 <laughs> 될 수 있는 거를 이제 프랑스어 공부하는 걸 찾았고, 이제 프랑스에서 프랑스어 공부하면서 내 시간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도 저한테 되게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프랑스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냥 뭔가 막연히 쉬는 거는 또
사실 시간 낭비하기 싫고 시간 낭비로 보여지는 것도 싫어서.
두 번째 질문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이 비디오를 보는 사람들한테 수경님을 어떤 키워드로 소개하면 좋을지 해서 제가 이제 해시태그로 표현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가 있을까요?
총 세 가지의 해시태그가 있는데 한 가지는 해시태그 안녕하세요 이고요. 두 번째 해시태그는 자취 레벨, 레벨 1에서 레벨 2로 level up. 제 세 번째 키워드는 탈모 안 돼입니다.
<laughs> 탈모 안 돼. 네, 안녕하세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무슨 의미죠? <laughs>
저는 인사하는 걸 좀 즐기는 편이라 그래서 안녕하세요가 프랑스어로 bonjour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에 있으면 되게 낯선 사람들을 많이 만나볼 기회가 훨씬 많잖아요, 한국보다. 그래서 저는 먼저 인사하는 걸 좋아해요. 프랑스에서는 그냥 진짜 눈 보고 눈 보면서 인사하는 그런 교류가 더 느껴졌어요.
진짜 교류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들어갈 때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건 기계처럼 뱉는 멘트였는데 여기선 진짜 그걸 하고 뭐 그 뒤에 뭐 몇 번 본 사람이면 뭐 잘 지내 뭐 이렇게 인사 가볍게 할 수 있다는 게 처음엔 살짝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laughs> 계속 하다 보니까 또 공감 가는 문화인 것 같긴 해요.
아닙니다. 맞아요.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자취 level up 요걸 얘기해 주셨는데
전 한국에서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았었는데 그때는 뭐 당연히 엄마가 해준 밥 먹고 <laughs> 아빠가 빨래 해주고 저는 그냥 뭐 집에서 출근하고 자고 끝이었거든요. 프랑스에서는 저한테 뭐 누가 요리를 해준다거나 빨래를 누가 해준다거나 그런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제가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생활력이 강해지고 바퀴벌레가 나와도 제가 잡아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탈모 안 돼. <laughs>
저는 머리숱 부럽다라는 말을 한국에서 많이 들었는데 여기서 머리를 한번 감고 나올 때 손가락에 걸리는 머리카락을 보니까 너무 숭덩숭덩인 거예요.
맞아.
약국 가서 샴푸 사는 걸로 바꾸고 이제 그렇게 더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하고 있죠. 머리카락을 더 잃을 수 없기 때문에 탈모 안 되라고 썼습니다.
여기 물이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숱이 점점 사라지는 경험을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샴푸를 구매하셨는지.
후네스 베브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왜? <laughs> 뭐라고요?
<laughs> 후네스 베브르. 가격은 몽펠리에 약국 기준 12유로?
나쁘지 않네요.
이제 다음이 이제 프랑스에 관련된 질문인데 프랑스에 일단 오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네. 프랑스는 작년 8월 중순에 도착을 했고요. 약 8개월째 프랑스 몽펠리에서 살고 있고요.
근데 그 전에도 이렇게 프랑스에서 체류하신 적이 있지 않나요?
네, 2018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교환학생으로 파리 근처에 있는 오를레앙이라는 작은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10개월 동안 있었고요.
그럼 두 학기? 오.
그리고 솔직히 그 경험 때문에 다시 오게 된 계기도 있고요. 그때가 너무 좋아서.
그때 그 경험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총합적으로 대충 1년 반 정도 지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긴 기간이네요, 생각보다.
길지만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아.
왜 하필 프랑스인지.
솔직히 말하면 수능 점수가 제일 컸고요. 근데 수능 점수 중에서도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았는데 왜 굳이 프랑스였냐면 그때 고3 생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언어가 프랑스어라고 들었어요. 되게 멋있고 예쁜 언어다라고 <laughs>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깊은 고민 없이 그냥 불어과로 온 케이스예요. 그래서 1학년 때는 솔직히 공부를 많이 안 했어요. 교환학생을 가겠다고 결심한 그 이전에 직전에 공부를 한 케이스지 그 이전에는 딱히 불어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교환학생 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좋아진 케이스인가요?
교환학생으로 가서 보는 게 너무 달랐어요. 너무 달랐고 생각했던 거랑 훨씬 더 편했고 더 잘 맞았고.
뭔가 언어뿐만이 아니라 약간 여기에 문화라든지 생활 양식도 잘 맞았던 거네요.
네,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음식 같은 경우도 뭐 어쨌든 어느 나라를 가든 돼지고기, 소고기, 고기가 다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그리고 뭐 어디 가든 고추장은 구할 수 있고 한인마트는 무조건 마을 하나당 있고 뭐 프랑스 음식, 전통적인 프랑스 음식이라고 해봤자 크게 다르지 않은 것들이었어요.
음,
그리고 제일 크게 느꼈던 건 뭐냐면 시민들?
음,
예를 들어서 자전거가 와서 이제 제가 비켜주면은 이제 자전거를 타고 계신 분이 저한테 감사하다고 눈인사를 해주신다거나 보행자로서 그냥 길을 건널 때 차가 먼저 날 보고 차가 기다려주는 경우 감사하다고 또 눈인사를 하면은 또 눈인사로 이렇게 답례가 오는 그런 문화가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음,
런닝을 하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냥 bonjour 하면 저도 그냥 같이 bonjour 이렇게 하고 그냥 사소하지만 되게 기분 좋은 교류?
음, 어, 음.
파리는 잘 모르겠지만 오를레앙과 몽펠리에는
아, 교환학생 도시를 또 오를레앙으로 선택한 것도 신의 한 수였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바로 파리로 갔으면은 또 그런 따뜻함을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조금 작은 도시로 갔기 때문에 그런 소도시의 인심을 좀 <laughs> 느낄 수 있어서 그게 또 다시 찾아오게 만들었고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친구들의 몫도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를레앙은 어학원이랑 문과대학 건물이 같아가지고 로비에 가면 자연스럽게 프랑스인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아,
그 로비가 저희의 문화 교류의 장이었어요. 그래서 가서 뭐 일본어 학과 배운 친구들이 특히 아시아에 관심이 더 많으니까 그쪽 친구들이 더 다가왔던 것 같아요.
사실 교환학생 가면은 어학 수업만 듣고 아니면 뭐 외국인을 위한 수업만 듣고 이러니까 좀 그 프랑스인을 만날 기회는 사실 별로 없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그 건물 안에서 이렇게 친구 사귀고 이랬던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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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몽펠리에랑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해요.
아,
몽펠리에 제가 다니는 어학원은 아예 건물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프랑스인 학생들을 만날 기회가 거의 없어요.
음,
체육 활동을 할 거 아니면은 또 따로 자기가 세미나를 들을 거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만날 기회가 되게 적거든요.
음. 음.
그런 분위기는 오를레앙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지금 다니는 학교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서 이제 어디 학교를 다니고 있는지.
음. 제가 다니는 어학원은 몽펠리에 폴 발레리라는 대학교에 영어로 IEFE라는 어학원인데요.
음, 음, 음,
국립대학교 어학원이어서 되게 좋은 점이 저희가 이제 폴 발레리의 대학교의 서비스를 그냥 일반 학생들처럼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음. 그럼 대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음, 도서관, 기본적으로 도서관 사용 가능하고 저 같은 경우는 체육 활동을 신청을 해가지고 무에타이랑 크로스 트레이닝을 신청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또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었고, 음, 음, 음.
예를 들면은 뭐 도서관. 음. 아, 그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 오, 그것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뭐 식당 같은 것도 당연히 이용할 수 있을 거고.
학식 이용 가능하고 e-learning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러닝.
네.
이러닝이 뭐죠?
온라인 수업인데 이게 제 생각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게 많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이 뭐 수업 끝나고 이제 자료를 정리해 주시면은 그걸 바로 이러닝에 올려주셔가지고 복습을 할 수 있는, 뭐 공지 있으면 다 이러닝에 올려주셔서 수업에 참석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그걸 보고 알 수 있고, 그리고 과제 같은 것도 그냥 바로 이러닝에 제출하면 되고, 세미나 같은 거 열리면은 거기 문자 메시지함에 이제 모든 학생들을 위한 음, 음.
아. 음. 아. 음. 음. 그냥 진짜 대학생들이랑 똑같이 그런 알림을 다 받는 거.
그래서 한 번은 한국에서 교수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책 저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한국 관련한 책을 쓰셔가지고 이제 그거를 홍보차 학교에 오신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제가 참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있었고.
만약에 폴발레리 EF에 오신다면은 이러닝을 적극 활용할 수 있다.
음. 하지만 뭐 좀 아쉬운 점이 있거나 하다면
아쉬운 점은 우선 수업 자체가 그냥 1학기, 2학기제로 한국 수업이랑 똑같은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냥 1학기, 2학기 하고 같은 반 그냥 쭉 그대로.
아. 음.
선생님 안 변하고 그냥 쭉 그대로 가는 케이스여서 당연히 이제 뭐 지루함이나 반복되는 수업에 흥미를 잃을 수도 있다.
음. 음. 아, 계속 같은 학생이랑 같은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니까
또 같은 선생님이니까 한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분을 만나셨을 때 이제 어떤 한 학기 동안 네, 견뎌야 한다.
선생님 복불복이 있다. 아, 또 그걸 한 학기 동안 견뎌야 된다. 이런. 근데 선생님이 한 명만 있는 건 아니죠. 여러 과목이 있죠.
네네. 되게 여러 분 계세요. 반 분위기가 또 활동적이다 아니면은 좀 되게 아이들이 말을 안 한다 이런 것도 또 자기 말하는 게 빈도수가 차이가 확 날 수 있으니까.
조용하다. 아, 그거에 따라서 또, 그치. 그쵸, 그쵸. 지금 반은 어때요?
지금만은 제가 세두반에 있는데
네.
최고반 아닌가요, 지금? <laughs>
<laughs> 저희 반은 할 말 다 하는 것 같아요. 적이진 않지만 할 말이 있으면은 참지 않고 하는.
아, 그치. 이게 세두 정도 됐으면 어느 정도 이제 프랑스에 익숙해진 친구들이 많을 테니까.
맞아요. 저희 반 예를 들면 노르웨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어머니가 프랑스인이세요.
내가 왜 걔랑 같은 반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bilingual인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질문이 제일 많은데 하다가 그럼 이 단어는 무슨 뜻이에요? 이 단어랑 이 단어는 무슨 차이예요? 그냥 이런 거 되게 그냥 많이 물어보는 친구고 그냥 질문에 제한이 없어요.
근데 그런 질문 많이 하는 친구랑 같은 반에 있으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를 통해서 또 선생님이 준비 안 했던 다른 거를 뭔가 배울 수도 있고 질문이 너무 많으면 또 이제 수업이 뭐 지체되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laughs> 해줬으면 좋겠다.
친구에게 바라죠. 네, 적당히 해줬으면. <laughs> 모로코인도 있고 모로코 친구는 이미 프랑스 회사에서 일한 지 3년째 되는 친구예요.
어,
전문적으로 일하고 있는 친구고 뭐 중국인도 있고 콜롬비아인도 있고
음. 한국인은 좀 많은 편인가요?
한국인은 세두반에 저랑 다른 친구 총 2명 있어요.
학교 전체는 한국인이 어느 정도로 있는 편인지.
한 8명, 10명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적진 않아요.
그렇게 막, 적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엄청 많지도 않은.
근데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한국인 꽤 있던데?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한국인 많지.
음,
도시마다 진짜 다르다고 느낀 게 오를레앙은 일본인이 훨씬 많고 몽펠리에는 제 기준 콜롬비아인이 진짜 많아요.
음. 맞아, 저도 콜롬비아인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유학.
희정님도 발랑티나라는 이름을 가진 콜롬비아 여자아이를 3명?
아, 그죠. 같은 이름 3명을 <laughs> 만났던 그만큼 많은데, 이 약간 각 나라마다 알려진 도시가 다른가 봐요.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한 게 오를레앙은 아예 1년에 한 번 일본 축제가 있거든요. 교류를 하는 나라에 따라서 또 이렇게 국적도 이렇게 다르고 다양하고.
음, 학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시내랑 약간 거리가 있는 편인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쉽진 않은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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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laughs>
<laughs> 이게 점심 먹으려고 하면은 이제 먹을 게 학식이나 자기가 싸오는 걸 먹는데 학식이 솔직히 그렇게 맛있는 게 많지 않아요.
음,
반대로 희정님 어학원 같은 경우는 주변이 다 성트빌이니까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치.
야, 너 오늘 끝나고 뭐 먹을래?
음,
아, 뭐 이거 먹자라고 다양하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야, 우리 뭐 먹을래?
음,
뭐 학식 가자 이러고 그냥 <laughs> 아니면 나가서 뭐 햄버거나 먹거나 해야 되는데
아, 선택지가 많지가 않은 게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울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뭐 수업 끝나고 이제 뭐 놀러 나가려고 해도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도 있고.
귀찮고 거리가 있고.
이제 다음 질문은 프랑스에 대한 내용인데 내가 생각하는 프랑스의 매력?
네. 네. 프랑스에 와서 좋은 점 먼저 말씀드리면 평화로운 날씨? 특히 몽펠리에 평화로운 미세먼지 농도.
음, 아,
좋은 점은 이렇게 예쁜 하늘을 감상할 수 있다. 밤에 그냥 길을 걷다가 하늘 보면은 별이 되게 많아요. 그런 날이 있어요, 몽펠리에서.
어,
그리고 여행하기 너무 좋다. 근데 프랑스는 비교적 더 컨셉이 확실한 마을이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오를레앙은 잔다르크의 도시라고 해서 성당 안에 잔다르크의 형상이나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축제도 잔다르크 축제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간 소도시는 산기욤 르데제. 여기는 학교 소풍으로 갔던 거였는데 강이 있는데 되게 협곡처럼 생겼어요.
음, 어,
그래서 근처에 완전 이렇게 험악하게 생긴 돌들이 있고 강이 협곡을 따라 흐르고 그런 풍경을 보는 게 되게 재밌고 몽펠리에랑 다른 풍경이니까 같은 남부라고 해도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요. 저도 한번 거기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 마을도 진짜 아기자기하고 되게 조용하고 좋아가지고 저도 되게 인상 깊었던 도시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우리나라랑 다른 게 우리나라는 뭐든지 되게 신식으로 바꾸려고 하잖아요, 엄청.
음, 음.
그래서 뭐 카페나 이런 것도 새 건물에다 짓고 새로운 인테리어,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인테리어를 딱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뭔가 기존에 있던 거를 부시기가 어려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걸 보존하면서 거기 안에다가 뭔가 새로운 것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우리나라랑 다른 점인 것 같긴 해요.
보존하려고 하는 게, 음, 음. 여기서 되게 재밌었던 일화가 여기는 프랑스 남부의 촌이잖아요.
음.
남부에는 또 프랑스 사투리가 있어서 정말 프랑스 사투리를 완벽하게 들을 수 있었다.
어, 어, 음.
예를 들면 표준어로는 c'est bien이라고 하지만 그쪽에서는 c'est bien.
C'est bien. <laughs> 그래서 좋았던 순간이랑 힘들었던 순간.
<laughs> 좋았던 순간은 뿌듯함을 느낄 때, 내 불어가 좀 상승됐군 이라는 순간을 느낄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예를 들면 오를레앙에 있을 때는 제가 제 niveau가 A2에서 B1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C1에서 C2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접하는 단어도 다르고 더 자연스럽게 말하는 법도 익히고 오를레앙에서 만났던 제 친구들한테는 지금의 제 모습이 너무 다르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음, 아, 너무 발전했다.
<laughs> 친구들이 저를 딱 보고 너 이렇게 너 프랑스인 다 됐다! 라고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어, <laughs> 프랑스인한테 그런 말 들으면 엄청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뭔가, 아, 나 그래도 헛되게 보내지 않았다, 이 시간을. <laughs>
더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냥 당연히 <laughs> 제스처가 약간 이렇게 <laughs> 나오고.
그런 제스처 같은 것도 좀, <laughs> 작은 요소들이 뭔가 나한테 좀 받아들여졌다라고 느낄 때, 맞아요.
자연스럽게 됐다.
그럴 것 같아요.
프랑스인들이 제일 많이 말하는 말버릇 세 가지.
음, 마을, 뚜꾸, 뚜꾸.
뭐, 위, 니꾸에죠. <laughs> 이 세 가지만 하면 <laughs> 프랑스인이 될 수 있다. 프랑스 공부하러 왔으니까 프랑스 공부를 잘하는 게 이제 저의 1차적 목표가 되는데, 뭐 잘했다고 느낄 때가 제일 좋죠, 저는.
음, 음. 그러면 그 프랑스어를 실력을 늘리려고 뭔가 본인이 했던 방법들이 있는지, 공부법? 이런 거?
전 약간 개짱이에요. 우선 배짱이어서 공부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
네, 배짱이.
그래서 저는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 걸로 제일 편하고 제일 자연스러운 방식을 저는 택했습니다.
아, 음,
몽펠리에는 특히 한국의 호의적인 친구들을 만나기 쉬워요. 친구가 뭐 다음 모임 때 더 친구들을 소개해서 데려오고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에 노출되다 보니까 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프랑스인이랑 내가 얘들의 대화를 100% 이해를 못하더라도 이 친구들이 쓰는 억양이나 뭐 단어나 뭐 그냥 생활에서 쓰는 표준어가 아니더라도 뭐 은어가 많잖아요.
그치. 음, 그런 기회를 늘리는 방법을 택하셨고.
그런 것도 알게 됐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말할 때는 어려운 주제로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현실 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딱히 어렵지도 않다. 그러니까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나가서 만나봐라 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음, 어. 근데 만약에 너무 소심하면 어떡하죠? 막 내가 너무 소심해서 막 한국에서도 막 친구 잘 못 사귀고 막 그래요?
아, 너무 소심하면? <clears throat> 아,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프랑스는 또 소심한 친구가 있고 나가서 놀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음,
근데 제가 최근에 나갔었을 때는 또 친구의 친구가 친구를 또 데려왔는데 그 친구가 그렇게 외향적이지 않은 친구였어요.
음,
그 소심한 친구한테 말을 걸고 소심한 친구랑 얘기를 하고 그냥 또 이렇게 왓츠앱도 물어봐가지고 왓츠앱 교환도 하고, 근데 그냥 그러면은 또 조용하게 이제 더 차분하게 뭐 술을 안 먹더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생긴 거고, 무조건 이렇게 나가서 술 먹으세요가 아니고 그냥 우선은 자리에 앉아서 어떤 애가 있는지 한번 보고 내 성향이랑 잘 맞을 것 같은 친구가 있으면은 이제 그 친구랑 1대1로 얘기해도 되고, 굳이 이렇게 집단 속에 녹아들 필요는 딱히 없다.
음, 음, 어, 어,
그냥 우선 앉아서 한번 지켜봐라.
아. 처음 시작을 위해서는 여럿이 있는 자리에 가긴 가야 되는 거긴 하네요.
한 번은 노력을 해봐라.
한 번, 한 번은.
한 번은.
<laughs> 그치.
<laughs> 그러면 한 명은 발견할 것이다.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이제 프랑스에 와서 느낀 좀 최악의 문화, 충격.
최악의 문화. 이건 정말 충격과 대혼돈이었는데, 화장실에 변기 커버가 없는 게 인간의 존엄성을 무시하는 행동이 아닌지.
아. 그러니까 그 변기 커버가 뚜껑이 아니라 그 앉는 부분을 말하는 거잖아요.
좌변기.
그쵸? 그 이렇게 돼 있는 거. <laughs>
내 엉덩이를 편히 기대어 <laughs> 놓을 데가 없다. 학교 도서관에 이제 개강 전에 혼자 가봤는데 거기서 화장실을 가고 싶어가지고 지하 화장실 이렇게 쭈르륵 갔거든요. 근데 문을 한 칸 열었는데 변기 커버가 없는 거예요. 아, 여기 망가졌구나 하고 다른 칸을 이렇게 문 열어봤어요.
아, 아, 또.
근데 <laughs> 똑같은 거예요. 여기 다 망가졌나? 하고 <laughs> 다른 칸을 열어보는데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 설마 없는 건가 했는데 다른 데도 없더라고요. 그 커버가 그렇게 비싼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이 부분은 혹시 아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길. 대체 왜 그러는 건지. <laughs> 아, 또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응.
길거리에 그렇게 널브러져 있는 강아지의 응가들, 그냥 이 조그만 강아지 똥이 아니라 그냥 소똥 같은 <laughs> 개똥이 많더라고요.
아, 개똥. 항상 발밑을 조심하면서 걸어야 되는. 절대 핸드폰을 보면서 걸으면 안 돼요. 이건 아마 근데 프랑스에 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공감할 것 같은 내용이긴 해요. 그럼 수경님은 아시아 사람들이랑 다른 유럽 쪽의 사람들이랑의 공통된 차이점? 딱히 없다라고 생각하세요?
오, 근데 분명히 있어요.
<laughs> 음,
분명히 있어요. 너무 분명하게 있는 게 인사 방법. 유럽 애들이나 남미 애들은 우선 가까워요.
음.
인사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하고, 네, 너무 가까워요.
아, 뭐 터치가 있다 약간.
근데 아시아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먼저 하지 않잖아요.
<laughs> 음, 음.
안녕! 이렇게 그냥 손으로 먼저 인사를 하는 편인데 가까움의 정도가 우선 인사부터 다르다.
아,
그리고 이건 제 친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당연히 그냥 아시아인 하면은 그냥 장난으로 말하긴 했는데 뭐 수학 잘하고 공부 <laughs> 많이 하고 좀 더 닫혀있고 폐쇄적이고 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더라고요.
아, 아, 아. 대부분은 한국 사람들은 스킨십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그렇게 인사를 잘 안 하니까 일단 처음에는 조금 어렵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안 친해서 이렇게 안 하는 게 아닌데 뭔가 아, 쟤는 되게 우리 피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긴 했어요. 처음에 왔을 때.
근데 몽펠리에 사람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처음 본 아시아인들한테도 조심하더라고요.
음, 그, 어,
그래서 제가 다른 애랑 이렇게 인사하는 거 보고 이제 그 친구가 와서 자기도 이렇게 다가와서 인사하고 아니면 그냥 제가 안녕 하면은 그냥 그 친구도 안녕 이렇게 하고.
아, 그렇죠. 이 영상을 어떤 사람들이 볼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프랑스에 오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여행으로든 아니면은 유학 오든 아니면 아예 그냥 이민을 오든 이런 사람들한테 해줄 수 있는 조언 같은 게 혹시 있는지.
타지에 혼자 있다 보면은 무조건 외로운 순간들이나 힘든 순간들이 와요. 저도 그랬고 심심한 순간도 있고 혼자 시간을 더 많이 보내야 되는 거니까 그만큼 시간 공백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럴 때마다 외출하거나 외출하기 귀찮다면은 맛있는 집밥을 해드시는 걸 굉장히 적극 권장드립니다. 저도 여기 와서 요리를 시작하게 됐는데 밥 만들어 먹는데 단계가 우선 메뉴를 생각해요. 메뉴를 생각하고 그럼 이제 장 보러 가는 과정에서 햇빛도 쐬고 이제 마트에 재밌는 것도 구경하고 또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그나마 더 활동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집에 그냥 있는 것보다. 또 그런 시간 동안 음악도 듣고 뭐 요리에 집중하다 보면은 좀 더 한결 리프레시된 나를 볼 수 있다? 그 완성된 요리 먹으면서 뭐 유튜브 보면서 그렇게 힐링하는 게 저는 건강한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그만큼 자기한테 맞는 힐링 방법을 하나쯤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혼자 사는 경우에는 친구들을 안 만나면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 경우가 <laughs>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가서 종업원들이랑 그냥 인사하고 뭐 카페 가서도 뭐 시간 보내고 그만큼 시간을 밖에서 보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이랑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저번에 발표 준비하려고 혼자 카페를 간 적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사장님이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거셔가지고 이제 갑자기 이제 한 20분 동안 스몰 토크를 하다가 또 거기에 있는 카페 손님이랑 또 스몰 토크를 하다가 그분이 저한테 이제 자기 지역 여행 오면은 자기가 가이드 해주겠다고 <laughs> 전화번호를 저한테 <laughs> 주시고 가시고
<laughs> <laughs> 와우. 근데 이런 일이 흔하죠, 프랑스에서는.
더 나가기만 하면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
일단 나가라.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간단한 계획?
저는 우선 5월 말에 있는 세양 시험을 보고 6월 달에 한국에 돌아갈 계획이에요. 7월 1일에 다시 프랑스로 오는 계획을 세워뒀는데 가능하다면은 파리에서 1년 동안 마케팅 쪽으로 일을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감사드리고요. <laughs> 5월에 보시는 시험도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laughs> 제발, 제발요.
<laughs> 그 이후에도 파리에서의 생활 이런 것도 항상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